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평강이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풍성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아모스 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라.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단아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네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곧 닥칠 것임을 알려주죠. 속임과 착취가 일상이 된 이스라엘은 이제 말씀의 기갈도 일어나 더는 회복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럼 여름 과일 광주리 환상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네 번째 환상은 익은 여름 과일이 한 광주리 가득 담긴 환상입니다. 여름 과일은 익으면 곧 상하기 쉽고 상한 과일은 버려야 합니다. 이처럼 가장 부강한 시기를 지나고 있는 북이스라엘은 곧 심판받아 버려질 위기에 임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부유한 자들은 돈을 벌 욕심에 상거래를 금하는 초하루와 안식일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랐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그것은 형식과 습관이고 어서 시간이 지나 안식일과 초하루가 지나 돈 벌 생각뿐이죠. 게다가 정직하게 돈을 버는 것도 아닙니다. 가짜 저울과 용기를 사용해서 부정하게 돈을 모으죠. 그것도 모자라 가난한 사람을 헐값에 사서 노예로 부립니다. 이러한 불의로 가득한 이스라엘에 대한 여호와의 날은 따라서 심판의 날이 되겠죠. 그날에는 자연계에도 일식이 일어나고 절기는 애통으로 노래는 곡성으로 바뀌며 온 사방에 두려움이 가득하게 됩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다녀도 듣지 못하고 미래를 책임질 젊은이들은 모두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라엘이 숭배하던 신은 정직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물질과 연결된 맘몬이죠. 중세시대에는 맘몬을 탐욕과 부유함, 부정직함을 관장하는 검은 몸에 날카로운 손톱과 발톱을 가진 악마의 하나로 생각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부를 가져다 주는 우상을 섬긴 것이죠. 이스라엘은 돈이 된다면 양심도 신앙도 하나님도 다 버릴 분위기입니다. 우리 역시 맘몬 숭배가 가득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위해서는 가치와 정직도 던져버리고 약자도 배려하지 않죠. 북이스라엘의 가장 큰 심판의 이유가 맘몬 숭배인데 지금 나와 교회의 모습은 이러하지 않나 정직하게 돌아보고 반드시 돌이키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유하고 강성하게 되었다고 기뻐하며 자만하지 않게 하소서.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탐욕과 거짓과 불의로 이루어졌다면 잘 익은 여름 과일 한 광주리처럼 이제 곧 썩어버려질 운명임을 깨닫게 하소서. 거짓 저울로 속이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는 맘몬이 최고의 가치와 목적이 된 세대에서 어둠에서 돌이키라는 아모스의 피토하는 외침을 제발 새겨듣고 돌아서게 하옵소서. 양식이 없으면 육신만 죽지만 말씀이 없으면 영혼까지 죽는데 말씀의 기갈이 오기 전에 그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